네, 안녕하세요. 셜록홈즈TV의 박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시 원종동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역세권으로 넓은 아파트 찾으신다면 오늘 집, 여러분들이 찾던 그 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서해선을 이용할 수 있는 원종역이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초초 역세권에 위치한 아파트 현장입니다. 주변으로 원종역 옆에는 뭐 은행도 있고요. 크고 작은 병원들도 굉장히 많고 재래시장도 이용이 가능하고 조금만 이동하시면 대형마트인 홈플러스도 있습니다. 아이들 통학시키기에도 너무 멀지 않은 거리에 학교들이 있다 보니까 주거 환경은 너무나 잘 갖춰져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의 규모는 총 14층 높이로 되어 있고요. 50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 공간은 지상 1층부터 지하 2층까지 100%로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집은 내부 실평수가 사용 면적이 30평대가 넘어갑니다. 방 4개, 화장실 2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주방 옆쪽으로 세탁실도 위치해 있고 방 옆쪽으로 통베란다까지 갖춰져 있다 보니까 공간 활용을 하기에는 너무나 좋은 구조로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초 분양가에서 현재 잔여세대 할인 분양 중에 있고요. 최근에 대출 때문에 고민 많으실 텐데 오늘 집은 실입주금 3천만 원이면 계약 진행 가능하니까요. 입주금 부담이셨던 분들도 빠르게 나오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역세권의 포룸 아파트를 4억 극초반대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 여러분들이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 같이 내부 모습 같이 한번 만나보시죠. 네, 전실부터 한번 만나볼 텐데요. 좌측편으로 보시면 키 큰 장 신발장이 3칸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간에는 거울 수건까지 되어 있어서 나가시기 전에 용모 확인하시기에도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집은요, 여러분들 곳곳에 숨어있는 공간이 많은데 전실에도 보시면 이렇게 진짜 널찍하죠.
야, 팬트리 공간 너무 넓은데요?
시스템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유모차까지 놓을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널찍하게 나와 있어요.
아유, 현관 전실에 이런 공간 있는 거 진짜 좋죠.
집 많으신 분들 보관하시기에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일괄소등 버튼도 잘 준비되어 있고 골드 프레임으로 약간 흑경 처리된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와 보실 텐데요. 오늘 집은 전형적인 아파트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많은 선호도가 좋을 것 같아요. 우측편으로 준비되어 있는 메인 욕실을 먼저 한번 볼까요?
아, 메인 욕실 사이즈 넓다.
안쪽으로 공간이 널찍하게 나와 있어요.
오, 이 가로 공간이 되게 넓은 것 같아요.
약간 정사각형 구조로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네, 오, 사이즈도 넓고 젠다이 선반도 잘 설치되어 있고 거울 수납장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저는 첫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 텐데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죠. 자, 첫 번째 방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짜라란 이런 식으로 취미방으로 활용하시면 어떨까요?
오,
가로폭이 2.6m 나오고요. 세로폭은 2.9m가 나옵니다.
그래도 사이즈가 넉넉하게 나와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방향으로 활용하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에 아마 보이실 거예요.
네. 네.
베란다가 이렇게 있는데 제가 한번 나가 볼게요.
네.
자, 팀장님도 같이 한번 나와 보시죠.
베란다 사이즈 넓은데요?
이런 식으로 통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옆쪽에 보이시는 두 번째 방과 이어져 있다 보니까 널찍한 공간 활용이 될 것 같아요. 자, 안쪽으로 이동해서 이쪽으로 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방금 보셨던 첫 번째 방하고 동일한 사이즈로 나와 있어요. 가로폭 2.6m, 세로폭 2.9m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도 자녀분들이 있으시면 자녀분들 방 또는 여기 근데 DP를 어떻게 하는 거죠?
그러게요. 이거 화장 파우더 공간으로 쓰라는 건가?
작업하시는 공간인가요?
네.
드레스룸 같은 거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다시 한번 안쪽으로 나와 볼 텐데 복도에 보시면 주방 옆쪽으로 이런 공간이 또 있어요.
네. 야, 주방 옆에 다용도실 진짜 크다.
여기를 그냥 세탁실로 사용하시는 거죠.
그러니까요. 여기를 세탁실로 사용하고 저기는 그냥 베란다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워시타워 두고 옆쪽으로 팬트리장 같은 거 추가로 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자, 공간이 정말 널찍하게 잘 나와 있네요.
네.
자, 이제 메인 거실로 한번 나와 보시죠.
그러니까요.
자, 거실은 넓은 사이즈와 더불어서 눈에 띄는 거는 인테리어가 될 것 같아요. 거실하고 주방 바닥이 고급스러운 헤링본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딱 한눈에 보기에도 좀 이렇게 어두컴컴한? 좀 고급스럽지 않나요?
묵직하고 확실히 저는 헤링본을 좋아합니다.
네, 묵직함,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거실 사이즈는 폭이 4m를 자랑합니다. 길이 자체도 워낙 길쭉하게 잘 나와 있다 보니까 대형 소파를 두시기에도 괜찮고요. TV art wall 자리도 100인치 이상 대형 TV를 두시기에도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천장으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빙글빙글 실링팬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아, 이거 천장에 이 라인 조명 너무 잘 해놨다.
기본적으로 인테리어가 좀 세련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어우, 좋습니다.
우물형 천장 시공도 되어 있고요. 층고는 2.34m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거실 기준 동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앞쪽으로 이동을 해서 저는 주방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자, 거실과 대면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 상판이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이거 좋은데요?
그렇죠?
네.
약간 블랙톤의 세라믹 상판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굉장히 뛰어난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한 구짜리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찌개 같은 거 끓여가면서 여기서 식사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옆쪽으로 기역자 형태의 싱크대 준비되어 있고요. 기본 쌍 3구 가스 쿡탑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정면으로 아쉬운 점을 하나 꼽자면 아파트인데 주방창이 없어요.
아, 그게 좀 아쉽다.
그렇죠. 근데 보시면은 후드도 대형 사이즈로 설치가 되어 있고 거실에서 바람이 워낙 잘 들어오니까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대형 사이즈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옆쪽으로 냉장고 자리, 3단 냉장고 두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으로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거실하고 주방 괜찮은데요?
좋습니다. 안에 공간도 넓어요.
사이즈가 일단 좋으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만나볼 우리 세 번째 방, 그리고 안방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세 번째 방, 중간방에 해당하는 사이즈입니다. 한번 들어와 보시죠. 자, 웬만한 안방만큼이나 사이즈가 잘 나와 있는 중간방입니다.
가로폭이 2.8m가 나오고요. 세로폭은 3.4m를 자랑합니다.
오, 11자 넘네요.
사이즈 정말 잘 나와 있어요. 여기는 성인 자녀분들이 쓰시기에도 괜찮고요. 대형 침대 두시고 옆쪽으로 컴퓨터 책상 또는 옷장 같은 거 설치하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 텐데요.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죠. 안방은 사이즈가 워낙에 잘 나와 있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창문도 이면창으로 나져 있습니다.
오, 개방감이 좋아요.
환기도 좋을 거고요. 채광도 굉장히 좋은 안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로 세로 폭이 모두 3.4m를 자랑합니다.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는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천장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방 안쪽으로 부부 욕실이 준비되어 있는데 욕실 사이즈가 야, 잘 나와 있더라고요.
욕실 인테리어 너무 귀여운데?
그죠?
네.
여기는 여성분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오, 화이트랑 막 핑크랑 있는데, 오, 인테리어도 좋고 사이즈도 넓습니다.
그렇죠?
네, 여기 그리고 보면은, 오, 수전도 이렇게 샤워기도 이쁜 걸로 설치가 되어 있고, 거울도 뭐 아치형 거울로 오, 인테리어에 좀 신경 쓴 모습입니다.
안방 욕실은 특이하게 여성분들의 취향을 저격할 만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이제 거실로 다시 한번 나와 보시죠. 자, 이렇게 서해선 원종역을 도보 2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초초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만나봤는데요. 오늘 집은 방도 4개나 있고 내부 면적이 워낙 크게 나와 있어서 역세권으로 넓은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지하철로 한 정거장만 이동하면 7호선 부천 종암동장역 또는 김포공항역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너무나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금액대는 4억 극 초반대부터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역세권의 넓은 아파트 치고는 분양가 잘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실입주금은 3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 가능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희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셜록홈즈tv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